최선의 삶이 최고의 인생을 완성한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삶이 네, 눅눅치 않죠? 네. 이렇게 삶을 살다 보면 다양한 일들이 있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살다 보면 최고의 인생, 삶을 완성하게 되겠지요. 네. 최선의 삶이 최고의 인생을 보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최선의 삶이 최고의 인생을 완성한다. 정원, 이옥진, 서화.